논장판과 아라리요가 함께하는 춤처용 챌린지. 난 슬플 때 처용무를 춰. 왜 처용무를 춰야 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춤처용 챌린지는 논장판 참가팀 아라리요에 의해 기획되었습니다. 몽골 한국 대학생들의 뜨거운 열정을 말미암아 탄생한 저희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근데 잠깐, 처용무가 뭔지 모르신다고요? 처용무는 벽사진경의 의미를 담은 춤사위입니다. 벽사진경이란 사악한 것을 쫓고 경사를 맞아들인다는 의미예요. 멋진 춤사위 잠깐 보고 가실까요? 처용무와 처용가에는 처용설화라는 아주 오래된 재미있는 이야기가 얽혀 있습니다. 처용이 용의 아들인데 경주에 와서 살면서 아주 예쁜 아내를 얻게 돼요. 그런데 왜 처용은 밤 늦게까지 논 것일까요? 보름달이 비추는 밝은 달밤에 신나게 놀다가 집에 돌아온 처용. 방 안을 보니 세상에 마상에 방 안에 이부자리에 다리가 네 개인 것을 목격합니다. 처용은 생각에 빠지죠. 둘은 나의 것인데 둘은 누구 것인가? 알고 보니 사람으로 변한 역신이 아내와 동침을 한 것이지요. 옛날 사람들은 정확한 실체를 알 수 없는 전염병을 역신이라고 불렀답니다. 이 상황을 마주한 처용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저 같으면 손발이 막 벌벌 떨렸을 것 같은데 처용은 태연하고 당당하게 춤을 췄습니다. 이때 춘 춤이 처용무인 것이지요. 역신은 이 모습을 보고 크게 놀라고 맙니다. 그리고 처용의 모습이 보인다면 그 집 문 안으로는 들어가지 않겠다고 약속을 해요. 이후 사람들은 대문에 처용의 모습을 그려 붙이기 시작했고 처용은 안정과 행운의 수호신으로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라리요는 여기서 처용이 보여주는 겸허함과 해학의 정신에 주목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과도 많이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몽골 유학생인 두 친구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몽골의 집으로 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저도 그렇고 한국인, 몽골인, 세계인들이 각자 저마다 예상치 못한 변수나 상황을 맞닥뜨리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쳐가고 있지만 그래도 같이 힘을 내보아요. 저희가 기획한 춤처용 챌린지가 전달하고자 하는 것은 한국 전통음악이 가진 정신문화의 가치 재조명뿐만이 아니라 예기치 못한 상황에 지친 전 세계 모든 이에게 참여와 해학으로서 작은 위로를 건넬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생각한 국악은 참여로 완성되는 음악이며 웃음을 통해 슬픔을 극복하는 음악입니다.
처용무에 들어있는 해학으로서 스스로에게 그리고 타인에게 작은 위로를 건네보고자 기획한 프로젝트. 신나게 즐길 수 있는 처용무 챌린지로 많은 사람들과 위로의 메시지를 나누고 싶습니다. 챌린지와 연계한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하고 있으므로 관련 정보 또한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함께해요. 처용무 챌린지.